Gif mod라는 걸 배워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아까 그 카메라 모양을 누르고요. 걸어가죠? 걸어가죠. 걸어간 거를 계속 연속으로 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계속 찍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뒤로 가는 버튼을 누르고 보면 이렇게 이렇게 돼요. 네, 뭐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맵인지 사용하시고, 이걸로 속도 조절 되니까 이걸로 속도 조절, 그리고 이걸로 되감기, 되감기는 되감기 가능 기능 쩔죠? 네, 이걸로 갤러리에 저장할 수도 있고요. 네, 뭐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맵입니다. 네, 여러분 재미없어도 구독, 질차, 아, 아 진짜 아프리카 티비 아니지. 구독 보시면 이제 추천 해주시고, 재미없어도 네, 재미없어도 봐주시고 초보예요. 네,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에서도 라콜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